안녕하세요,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수입차 프로모션 최대로 받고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보험료 지원, 평생 엔진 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딜러사별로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며 고객님께서 구매하려는 차종에 따라서도 유리한 딜러사가 달라지게 됩니다. 중요한 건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고객님들이 흔하게 상담하는 대부분은 그 딜러사의 공식 딜러가 아니라 광고 대행업체에서 일하는 중간 딜러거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공식 딜러분들은 온라인상으로 영업을 하거나 직접적인 광고를 하는데 굉장히 제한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고객님들은 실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간 역할인 광고 업체를 통해서 상담하시게 되는 겁니다. 물론 그 광고 업체에서 일하는 딜러분들도 각 딜러사의 조건을 비교 후에 안내해 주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고객에게 유리한 업체를 선정해 주기보다는 판매했을 때 가장 수익률이 좋은 곳으로 계약 진행을 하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분과 상담하고 정확한 견적을 검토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업체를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는 것과 내가 직접 상담한 공식 딜러의 견적은 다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채널이며 문의 주시면 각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 견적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 제휴 공식 딜러분들께서 연락드리고 직접 견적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